에베소 이 장 팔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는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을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소멸하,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로 말미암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화목케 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하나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해야 될 것은 어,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하면서 우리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헌금을 많이 해서 착하게 바르게 살아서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어, 값없이 선물로 대가를 받고 주신 게 아니라 대가 없이 은혜로 선물로 우리에게 구원을 나눠주셨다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구원받았어 라고 주장하지 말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기 때문에 우리 뭐 해야 됩니까? 감사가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늘 감사가 넘쳐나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어, 이미 우리가 중요한 것들을 받았기 때문에 받은 걸 가지고 늘 감사함으로 아버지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저는 감사라는 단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감사가 있는 사람은 뭔가를 받았을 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가 건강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건강하다는 건 뭡니까? 마치 토양이 건강한 토양인 것처럼 이상한 막 오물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게 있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뭡니까? 자양분이 되는 거름이 되는 기름기가 있는 그런 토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늘 감사가 충만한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십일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말하자면 유대인들로부터 이 말이죠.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말하자면 이방인이요 이 말입니다. 이방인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불신자요 이 말도 되는 겁니다. 불신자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죄와 허물로 죽은 인생이요 이 말입니다. 에베소 이 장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일 절부터 삼 절 이렇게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늘 기억하여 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상태에서 구원받았는가? 죄와 허물로 죽은 상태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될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는 원죄로 말미암아서 로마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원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떠나 에베소 이 장 일 절 죄와 허물로 죽어버렸어요. 영적인 식물인간 상태입니다. 영적인 뇌사 상태입니다.
이 뇌사 상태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살아있으나 살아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육적으로는 살아있으나 영적으로는 죽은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죽었다는 겁니다. 왜요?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가 있으니까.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니까 우리는 죽은 자였던 겁니다. 더 불행한 건 무슨 말입니까? 사단의 영향 아래 소속이 돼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자를 잡을, 잡은 자를 따랐으니, 이 세상의 문화를 통해서 타락의 문화, 귀신의 문화, 우상숭배의 문화를 통해서 뭡니까? 귀신 사단을 섬기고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태 가운데 어떤 사람은 영적 문제로, 어떤 사람은 정신 문제로, 우울증으로, 공황장애로, 불안증으로, 무기력함으로, 어떤 사람은 육신 문제로, 불치병으로, 우환으로, 질병으로, 경제 문제로, 가난으로 이 말이 되는 거거든요. 어떤 사람은 가정 문제로요. 부부간의 자녀 문제로 수많은 문제를 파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본 원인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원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영향 아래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러있던 우리를 뭡니까? 십삼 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고, 하나님을 떠나 멀리 떠나 있다는 건 죽어있던 너희들을, 사단에 소속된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피로, 십자가 이야기하는 거죠. 이사야 오십삼 장 여러분 삼 절 오 절은 자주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십자가를 예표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문제를 담당한 어린 양 되셔서 십자가에서 묵묵히 그 고난, 멸시, 천대를 담당하셨습니다. 뭐 하시려고요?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르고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 주님이 사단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재앙과 저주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주님이 승리하셨던 증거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중간에 막힌 담이 뭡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습니까? 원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우상숭배죄로 말미암아서 살아가면서 말로, 행위로, 생각으로, 마음으로 진 자범죄로 말미암아서 도저히 건너갈 수 없는 벽이 세워졌습니다. 벽이. 벽이 세워졌습니다. 근데 그 벽을 예수님 십자가 피로 싹 허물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둘로 하나 되게 하시고 화평케 하시고 관계를 회복했다는 거거든요. 사망의 강을 없애버렸습니다. 사단을요 제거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화목제물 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시고 화평케 하시는 예물 되십니다. 레위기에 보면 오 대 제사가 있죠. 그 화목제물의 주인공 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 후손처럼 동일한 시민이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우리로 하여금 너희는 천국 시민이라고 말합니다. 이미 주신 것 여러분 확신하는 축복 누리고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치관을요 새롭게 자꾸 세워가야 돼요. 기준이 뭡니까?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국가에서 법을 제정해 놨습니다. 교통법을 만들어 놨습니다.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갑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해가면 그 법에 영향을 받고 그 법대로 지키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법이 말씀을 통해서 기록해 놨습니다. 우리가 그 법에 말하는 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시민이 어떤 시민권입니까? 우리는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호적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의무와 권리가 있습니다. 이 땅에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걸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주님은 십오 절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두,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입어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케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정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법조문이 뭡니까? 구약의 율법이죠. 율법을 지켜라 합니다. 그걸 통해서요, 거룩함을 유지해라는 부분들도 있는데요. 그걸 지킬 수 없는 연약함을 통해서 너희 그걸 지킬 수 없는 인생이야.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자를 보낼 거야. 메시아를 보낼 거야. 그리스도를 보낼 거야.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근데요, 그걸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늘 죄의식 가운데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요, 이 모든 것을요, 오늘 폐하셨다는 단어를 세우셨는데요, 완성하셨어요. 지킬 수 없는데 이 부분들을 지키도록 도와주시는 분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모든 걸 완성해 놓으셨어요. 우리는 지키지 못하는데 그리스도는 완벽하게 그 일들을 완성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공로로 우리가 뭡니까? 율법이 완성돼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화목제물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에 대한 감사, 화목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 하나님 자녀된 것에 대한 감사, 사단의 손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감사거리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거를 볼 수 있는 눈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는 늘 다른 거 봐요. 저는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참 많은 교재를 보여주셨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으로 은혜로 주신 것 감사하며 살아갈지, 원망과 불평을 가지며 살아가야 될지 두 길을 가는 모습들을 봅니다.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호수아 갈렙이 받았던 수많은 응답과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원망과 불평 가운데 광야에서 얻어맞다가 죽어가는 인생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시렵니까?
여러분, 여러분 입술, 입술 속에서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이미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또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것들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말씀했던 히브리서 저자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바라보는 축복 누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감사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미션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화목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 자녀 되고 천국 백성 되게 해주셨다면 우리가 그리스도가 될 수는 없음을 전제로 우리는 뭡니까? 그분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죽어있는 불신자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된 영혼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도록 돕는 전도자의 삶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데 저와 여러분이 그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그 그리스도를 알고 그들도 은혜로 구원받고 죄에서 해방이 되어지고 사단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그 그리스도를 안내하는 전도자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화평케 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화평케 하는 자, 교회에서 전 성도들이 화목하고 화평케 할 수 있는 피스메이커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교회에서 자꾸 말을 물어내고 어떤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하는, 하면서 자꾸 교회를 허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늘 기쁨과 감사와 그리고 건강하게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어디 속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향기가, 빛이 나타나는, 그래서 교회가 정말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그 일을 하려면 서로가 서로를 섬겨야 돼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 일을 하려면 한 단어가 있습니다. 겸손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에게 아까 말씀드렸던 감사라는 단어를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단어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겸손이라는 단어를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내면이 건강한 사람들은 겸손할 수가 있어요. 내면이 연약하면요, 겸손이 어려워요. 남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내가 어려워요. 근데 내면이 건강하게 치유된 사람은요, 겸손해질 수 있어요. 낮아질 수 있어요. 나보, 나를 나보다 남, 낮게 여기는 게 되어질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존감이 높아서 그래요. 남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 상관이 없어요. 왜? 내가 내면이 건강하기 때문에. 근데 자존감이 낮는 경우는요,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해요. 왜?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자존심을 많이 세워요. 그분은 겸손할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의 내면이 치유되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내적으로 자존감이 건강해지고 자존심이 주장되지 않는 그런 건강한 성도가 되어서 겸손한 삶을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회복시키는 전도자의 삶, 교회에서 화목케 하는, 화평케 하는 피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삶, 뭘 가지고요? 겸손이란 단어를 가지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내가 주님의 나라를 놓고 주의 일들을 놓고 작고 작은 헌신을 통해서 자꾸 뭡니까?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이게 그대로 여러분 가정에 또 여러분이 근무하는 직장으로 가져가 나가곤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빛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날 수 있도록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로, 선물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감사하는 축복 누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물 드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의 화목제물의 미션을 이 땅에서 감당하기 원합니다. 죽어있는 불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소개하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피스메이커, 화평케 하는 자의 미션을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건강하게 화목된 가정, 화평케 된 가정, 교회가 복음으로 행복한 가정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두 단어는 기억해야 됩니다. 감사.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한 마음 가지고 이 미션을 잘 수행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빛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로 구원 주시고 선물로 구원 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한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해서, 십자가 공로로 인해서 생명 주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보좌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담대히 나아갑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 속에서도 늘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셔서 늘 은혜로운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셔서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신 힘 가지고 전도자의 삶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겸손한 자로 섬기는 삶 살기 원합니다. 주 예수여, 오늘도 저희들 가는 모든 인생의 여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지치고 상한 심령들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시고 힘 주시고 저희들을 통해서 회복되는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만남의 귀한 축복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는 현장 현장마다 생명운동, 능력운동, 치유운동, 제자운동 일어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